제가 그 홍익학당 3대 사업을 좀 적어서 글에 올린 게 있는데 읽어드리려고 좀 뽑아왔어요. 한 장밖에 안 됩니다. 이거 좀 읽어드리면서 지금 제가 그냥 방만하게 했던 얘기를 좀 집약해서 한번 드려볼게요. 자부심 가지셔야 됩니다. 양심 정당. 우리는 대한민국은 뭐 돈 드는 것도 아닌데 지금 창당 이게 되면요, 우리나라는요, 수준이 올라가는 겁니다. 국격이 올라가요. 너네 양심을 핵심 가치로 갖는 정당이 있어, 미국? 이렇게 한번 세게 쳐보시라는 거죠. 양심이 뭔지 정확히 설명할 수 있어? 양심이 진짜 인류를 구할 답이라는 거에 대해서 너희들 연구한 적 있어? 실험해보고. 이렇게 세게 치고 나갈 수 있는 토대를 우리가 마련한다는 겁니다. 돈 드는 일도 아니에요. 그냥 양심에 대해서 연구하고 국민적으로 이 정보를 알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실험을 최대한 해보고 있습니다. 돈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더 큰 짓을 저지르겠죠. 근데 돈 없다고 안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양심의 요구를 돈 없다고 우리가 안 들어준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양심의 덕목 중에 성실입니다. 어떻게든 난관이 와도요, 양심 구현해야 난 속이 편하겠다 하는 마음만 먹으시면요, 양심을 구현할 수 있는 뭔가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저희가 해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창당도 한번 질러본 거예요. 우리가 양심에 자명하기만 하면 분명히 돌파구가 열릴 거다. 믿고 한번 질러보는 거예요. 다른 분들 양심이 분명히 우리를 도와줄 거다. 호응하는 양심이 있을 것이다. 그거 믿고 한 겁니다. 다만 그러면 너네는 어떤 짓을 하려고 하느냐? 홍익당 만들어서 말씀드려볼게요. 며칠 전에 제가 쓴 건데요. 제가 이 땅에서 제 얘기로 시작해서 이제 당 얘기로 나갑니다. 제가 이 땅에서 생을 걸고 추진하고자 하는 사업은 이 나라를 양심 강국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홍익학당을 열었고 지난 12년간 국민의 양심을 각성시키고자 노력했으며 최근 5년간은 유튜브 팟캐스트를 통해 양심운동을 본격적으로 전개해 왔습니다. 그 결실이 팟캐스트는 차치하고요. 유튜브에서만 현재 2,000개 동영상이 올라가 있고 2천만 누적 조회수가 나왔습니다. 예전에 정약용의 탁론 같은 거, 정치란 무엇인가란 제목으로 올라간 강의는 팟캐스트에서 15만 조회수 나왔어요. 더 많은 게 산상수훈 강의는 20만 조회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가 이번에 12월 중에 책으로 나올 거예요. 산상수훈 인문학 이래서. 오로지 양심이 답이다 하고 성경을 풀었습니다. 그래서 욕먹을 각오로 썼습니다. 저는 뭐 전선이 없어요. 다 적이에요. 기독교도 막 싸우고, 기독교랑도 싸우고, 불교랑도 싸우고, 뭐 종교랑 다 싸우고, 이제는 정치 쪽 가서 또 이제 막 진보 보수랑 싸울 생각하고 하고 있으니까 막 가슴이 뜁니다. 어차피 다 사방이 적인데 뭐 적이 좀 더 는다고 해서 뭐 더 뭐 힘든 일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부처님도 비판한 사람인데 누구를 비판 못합니까? 본인이 부처님보다 더 대단하시다고 생각 안 하신다면 제 비판 들으실 각오하셔야죠. 어디든지. 그게 공익에 도움되면 합니다. 도움되는 분이 더 많으면 합니다. 욕하시는 분이 계시더라도 도움됐다는 분이 더 많으면 저는 할 겁니다. 그동안 그렇게 해왔고요. 그래서 이게 저희가 해온, 그동안 추진해온 양심운동입니다. 이제는 정치라는 새로운 장으로 나가서 온 국민적 양심각성운동을 전개하고자 합니다. 깨어있는 국민이라야 국민이 주인 대접받는 민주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국민의 집단 지성이 역사를 바꿀 원동력입니다. 촛불혁명을 통해 국민은 깨어서 양심적으로 판단하는 역사의 주체로 각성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래요. 이걸 도와준 게 SNS입니다. 인터넷, 스마트폰. 정보가 이제는 뭐 정치인들보다 정보가 더 많은 부분도 있을 거예요. 어느 부분은. 그래서 지금 정치인들이 수작을 부리면요, 국민들이 수작 부린다는 것까지 다 올려요. 이게 이제 정치인들은 수작 부리면 안 돼요. 이럴 때일수록 그냥 양심으로 의연히 대처하셔야 여러분, 정치인 여러분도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입니다. 예전 시대로 지금 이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스마트폰 보급됐기 때문에 끝난 겁니다, 여러분. 애초에 스마트폰 보급을 막든가 <laughs> 인터넷을 막았었어야지, 이미 보급된 이상 여러분이 이제 무슨 수를 쓰시건 그 쓰는 것까지 다 찍혀서 올라갈 거예요. 꼼수 부리면 다 올라갑니다. 자, 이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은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됐고, 예전에는 이 권력자들이 독점했던, 몰입애들이 독점하고 있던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문제는 얻는 게 아니라, 얻는 것만이 아니라 공유해 가면서 하나의 의견으로 모아갈 수도 있는 장이 사이버 세계에 이제 얼마든지 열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는 해볼 만한 거죠. 이제는 정치인들이 함부로 국민이 주인입니다 하면서 농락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고객이 왕입니다 해놓고 등쳐먹는 그런 시대는 이제 더 이상 용납되지 못할 것이다. 진짜로 국민들이 당당하게 주권을 가지고 요구할 거라는 겁니다. 민주 시대를 정치인들이 만들어라 하고 요구할 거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시대로 이미 가고 있다는 겁니다. 국민들의 양심적 집단지성은 그냥 집단지성이 아니라 양심적 집단지성이라고 제가 어떤 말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 집단지성이라고 다 옳은 게 아니라 자명한 판단이 옳은 거 아닙니까? 양심적 집단지성은 국민 안에는 집단지성이 작동할 때 양심적으로 작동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자명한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또 왜곡된 부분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 있다고 전제하고, 하지만 양심적 집단지성은요, 정확한 정보만 주어지고 특정 정치 집단의 세뇌에 빠지지만 않게 한다면 분명히 스스로 합리적 판단해낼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그렇죠? 기업가들이나 정치인들이 흘리는 왜곡된 정보에 속지만 않는다면, 그리고 지금까지 지금 고정관념, 세뇌되는 그런 관념에 빠지지만 않는다면 분명히 훌륭하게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걸 지금 보여줬습니다. 왜냐? 이번에 정치인들이 꼼수 부리려고 하는데 국민들이 다 막아서 탄핵 지금 그 국회의원들이 소추 가결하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지금 이 국민들도 스스로 알 거예요. 우리 힘이 커졌다는 걸. 근데 그게 별게 아니라 집단지성이 양심적으로 작동하는 힘이 커졌다는 것뿐입니다. 그걸 더 도와드리지 않으면 이러다가 또 말 수도 있어요. 또 왜곡되게 흘러갈 수도 있어요. 집단지성도 위험합니다. 그래서 근데 누군가의 강요로 지금 또 집단지성을 운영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국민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주자는 거죠. 양심적 정보를 주고 또 양심을 각성할 수 있게 도와주기만 한다면 시대는 변할 수 있는 어떤 힘을 지금 현재 얻게 됐다. 따라서 정치인이 해야 될 일은 국민들의 양심 각성을 돕고 국민들의 양심적 판단을 돕는 정확한 정보와 의견을 제시해 주는 겁니다. 요즘 유튜브나 이런 데 정보 공짜로 다 지금 올릴 수 있고 받아보실 수 있는 시대입니다. 페이스북에 뭐 얼마든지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할 수 있는 시대예요. 또 국민들이 그 의견이 옳으면 얼마든지 퍼질 수 있는 시대예요. 돌려가면서 예전 같으면 그 있죠? 익명의 뭐죠? 조선시대 때 이렇게 뭐죠? 누가 붙이죠, 벽에다가 익명에. 그거 글 좋으면 또 돌려가면서 봅니다, 국민들이. 그러다가 민란도 일어나고 합니다. 경문 같은 거 막 붙으면. 지금 그게 벽에다 붙일 필요가 없고 사이버 거기 이제 바로 올리면 돼요. SNS에. 사이버 세계에서 바로바로 퍼져서 어마어마한 100만, 200만이 지금 광화문에 모일 수도 있는 시대가 왔잖아요. 지금 이거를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고 수용하지 않고 어떻게 새로운 시대를 구성합니까? 국민은 민주시대의 어떤 주체로 이미 각성할 준비가 지금 됐다. 각성이 되고 있다. 이걸 어떻게 도울 거냐? 양심적 판단을 정당이, 원래 정부가 해야 되지만 지금 정부가 안 하면 정당이라도 나서서 국민들의 양심적 각성을 도와야 된다. 즉, 양심적 판단을 도와야 된다. 양심이 뭔지 얘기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집단지성이 양심적으로 굴러가는 힘을 키울 수 있다. 두 번째, 그런 양심적 판단을 더 적극적으로 도우려면 정확한 정보를 제시해주고 편견에 빠지지 않게 어떤 편견에 빠졌는지도 가르쳐줘야 돼요. 그러니까 사심 없는 정당이 나와야 됩니다. 자기들까지 포함해서 잘못된 어떤 정치인들의 작태를 계속해서 보고해주면서 국민들이 올바른 판단할 수 있게 왜곡된 판단, 선동되려고 할 때 선동되지 않게 도와야 됩니다. 민주주의는요, 잘못되면 선동정치예요. 선동됩니다. 국민들이요, 국민들의 감성만 자극해서 끌고 갈 수도 있어요. 그게 민주주의의 함정입니다.
그걸 막으려면 양심을 욕심이 아니라 양심을 자극하면서 양심적, 자명한 정보를 줄 수 있는 정치 그 조직들이 있어야 된다. 이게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그런 국민들의 양심적 판단은 반드시 현실화되게 정당이 도와야 됩니다. 요 세 가지만 하면 되지 않겠냐 이거죠. 이게 21세기형 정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구시대적 정치 기득권들은 이런 변화를 감지하지 못하고 오직 자신들만이 옳고 국민들은 우매하다는 독선에 빠져 있고 국민들의 양심을 믿지 못하는 독선적 구태 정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당장 멈추게 해야 됩니다. 막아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번에 그 사태가 이 사태가 또 일어날 겁니다. 또 다른 형태로. 이 주연들만 바꿔서 또 일어날 겁니다. 그 꼴을 계속 보면 국민들은 절망합니다. 이 이상 절망하면 안 돼요. 여기를 마지막 진짜 바닥으로 삼아서 우리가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양심의 명령에 따라 모든 성패는 하늘에 맡기고 홍익당을 통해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홍익당 3대 사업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양심 각성이겠죠. 국민들의 양심적 집단지성이 더욱 빛을 발휘하도록 국민들의 양심을 자극하는 정보를 제공하여 국민들이 스스로 깨어서 판단하는 주체가 되는 걸 돕겠습니다. 양심 노트 우리 다 만들어놨습니다. 양심 노트를 보급해서 국민들이 양심적 판단할 수 있게 돕겠습니다. 그래야 집단지성이 제대로 기능하게 됩니다. 그걸 돕겠습니다. 두 번째, 집단지성이 각성됐는데 정확한 재료가 있어야 올바른 판단하시지 않겠습니까? 양심적 판단할 수 있도록 사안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의견을 SNS를 통해서 얼마든지 국민들한테 알리고 또 국민들한테 제보를 받고 또 우리가 자명한지 검토해서 자명한 정보는 다시 또 알리는 이런 작업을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이게 돈 들지도 않아요. 좋아요. 저희가 무슨 언론사를 만든다, 방송국을 만든다 다 돈 드는 일이지만 유튜브에 저희 채널이 이미 방송국입니다. 홍익 채널 여러분 애용하시는 분 많죠? 하루 종일 듣는 분들도 계실걸요? 어떤 분들은 하루 종일 종편 틀어놓고 보실 때 어떤 분은 하루 종일 유튜브에 우리 홍익 채널의 내용들을, 양심 내용들을 보고 계실 거 아닙니까? 해볼 만하다는 겁니다. 저희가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일이 많다. 그래서 국민들이 공정하고 치우치지 않는 양심적 판단이 가능하게 돕겠습니다. 세 번째, 집단지성의 양심적 판단이 반드시 현실화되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국민들의 의견이 모아지면 반드시 현실화되게 돕겠습니다. 정당을 통해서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양심 정보 제공은 홍익학당을 통해서도 하던 일입니다. 저희가 하던 일을 하나 이제 깔고 그동안 정치 영역으로 더 치고 나가 보겠다는 정보 제공과 어떤 현실화, 이 부분에 있어서 더 노력하겠다. 비양심적 욕심 추구에만 골몰하는 몰입애들이 더 이상 국민의 삶을 망치지 못하게 막아내고 반드시 사회 정의를 구현해내겠습니다. 지금 국민들의 집단지성은 각성됐어요. 그런데 정당이 왜 필요하느냐, 왜 창당을 해야 되느냐?
국민들은 햇빛과 같습니다. 햇빛으로 종이를 못 태워요. 정말 열받으시면 태우지만 그런 경우는 참 국가적으로도 좀 위난식이고요. 그렇게 되면 안 되고 일상적에서 국민들이 일반 자기 생업에 종사하면서도 끝없이 집단지성을 작동시켜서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양심적 의견을 낼 수 있습니다. 이제는 그런 시대예요. SNS에 보면은 이제 국민들이요, 빅데이터를 가지고 보면요, 국민들이 뭐 검색하나 뭐 찾나 이것만 파악해봐도 국민들 민심이 지금 어디가 있나 다 알아낼 수 있는 시대예요. 이런 짓을 안 한다는 거죠. 물건 팔아먹을 때는 귀신같이 하는데 국민들 양심 충족시켜줄 때는 안 해요. 정치인들이. 기업인들은 이걸 계속하면서 어떤 물건을 팔지, 국민 욕심을 어떻게 숨겨진 것까지 충족시켜줄지 연구하는데 잠 안 자고. 정치인들은 뭘 해야 돼요? 거기에 상응해서 국민들이 바라는 욕심적 만족을요, 빅데이터 돌려가면서 계속 연구해야 돼요. 뭘 만족시키면 국민들이 기분 좋아하겠다. 이거 잠 안 자고 연구해야 되는데 안 한다는 말이에요. 그걸 하는 정치인들을 우리가 양성하자. 우리부터 되면서 양성하자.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원하면요, 오늘 저녁에 국민들 의견 묻는 것도 쉽습니다. 오늘 저녁 7시에 접속하셔서 이번 사안에 대해서 의견 주세요. 딱 나올 거 아닙니까? 국민들 의견 바로 들으면서 바로 정치에 반영할 수도 있는 시대라는 거예요. 이걸 왜 활용하지 않냐는 거죠. 그렇게 하면 자기들 뜻대로 전국이 안 굴러가니까 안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면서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이제는 그런 시대가 됐다. 그거를 하려면 방금같이 우리같이 이런 목표를 분명히 하고 정당이 어떤 곳이 돼야 되냐? 국민이 햇빛이라면 햇빛이 바로 이 종이를 못 태우지만 돋보기만 통과하면 태웁니다. 돋보기 역할을 하자, 정당이. 국민들의 민심, 민심 안에 있는 그 양심의 그 주장을, 요구를 하나로 모아주는 역할을 우리 해보자. 못한다면 국민들이 바로 또 지적하시겠죠. 야, 그거 아니야. 우리가 원했던 거 그거 아니야 하고 바로 지적할 수 있는 그런 사회, 이 정치 문화를 만들고 사회 문화를 만들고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해가는 정당만 만들어낼 수 있다면 이 정당이 엄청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거죠. 그 국민의 힘을 바로바로 현실에 반영시킬 수 있을 것이다. 이걸 그냥 양심 코스프레 하는 정치인들 앞으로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겠지만 진심으로 해보자는 분들이 홍익당에 모였으면 합니다. 그래서 모여서 저희부터 진심으로 갈 거니까 여기 일본에서 일본 용어로 오타쿠라고 하죠. 양심 오타쿠들이 모인데 오타쿠 아닌 분 끼어 있으면 바로 들통납니다. 사실. 정말 술꾼들 모임에 소주 냄새만 맡아도 약간 올라오는 분이 거기 앉아 계신다. 티는 안 나겠습니까? 소주, 제가 아는 진짜 이 오타쿠들은 소주를 밥에 말아 드시더라고요. 밥을 소주에 말아 드시는 분도 봤어요. 같이 밥 먹기 정말 거북했어요. 너무 맛있대요.
그런 분 앞에서 소주 냄새 맡으면 약간 욱하는 분이 오타쿠인 척, 진짜 나 소주 사랑하는 사람인 척 한다는 건 그건 진짜 어색하거든요. 홍익당이 어떤 곳이 됐으면 싶냐면요. 정말 양심, 뭐 엄청난 거 아닙니다. 양심 지키는 게 정말 즐겁고 그게 보람 있는 사람들 모임이 되면 좋겠다는. 사실 상식 있는 사람들 모임이죠. 여기에 상식 없는 사람이 끼면 바로 티날 겁니다. 홍익당을 통해 나도 뭐라도 하나 해보자 하고 모인 분이 있으면 티날 겁니다. 양심 얘기할 때 엉뚱한 얘기 막 나올 거거든요. 그럼 옆 사람들은 다 알아요. 사실. 여러분만 모르지 옆 사람들은 아, 이분은 욕심꾼인데 양심 코스프레 하고 계시구나 다 알아요. 그런 사회가 올바른 사회인 거예요. 그 문화가 만약에 지금 우리나라 청와대 국회까지 다 들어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욕심꾼들이 바로바로 걸립니다. 저 사람 욕심 부리고 있네. 국민 생각하는 사람 아니네가 바로바로 걸렸을 거, 들통났을 거거든요. 그게 안 되니까 지금은 반대예요. 어떻게 돼요? 양심꾼이 바로 들통나요. 저놈 좀 수상한 놈이네. 우리 일 망칠 놈이네. 몰아서 죽을 때까지 몰아서 자살하게 만들거나 제거해버립니다. 뭐 욕심꾼들끼리 나오면 되게 또 서로 편해요. 양심꾼 하나가 끼면 아주 죽일 놈 취급해서 몰아내버립니다. 지금 사회가 반대로 된 거예요. 그 반대로 뒤집자는 겁니다. 그러려면 우리 당부터 양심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어떻게 그런 문화를 만들어냅니까? 근데 우리가 재밌게 이 양심 문화를 누리고 있으면 국민들도 우리도 쓰고 싶을 거고 그 제품을, 양심 제품을 쓰다 보면 온 국민 50% 이상이 이 양심 제품을 누리게 되면 정권 창출 이런 거 문제가 안 됩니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일어날 겁니다. 우리 국민의 어떤 큰 흐름들이. 우리가 아니라도 양심적인 세력들이 이 사회를 리드할 수밖에 없게 갈 겁니다. 그 흐름을 우리가 앞장서서 만들어 보자는. 결과까지 우리가 다 누리자가 아니라 우리가 앞장서서 그 물꼬를 한번 터보자. 그쪽으로. 그쪽으로 물꼬를 트면요. 시작은 미미할지 몰라 나중에 아주 강대한 흐름이 형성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살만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꼭 뭘 그 정권을 안 잡아도 그 사회에 사는 우리가 일단 편해질 거 아닙니까? 누가 와서 부당한 요구 안 할 거고 탈세한 사람들 바로바로 잡혀갈 거고, 그렇죠? 복지도 다 자명한 복지가 일어날 거고 어려운 사람한테 누가 봐도 합리적인 복지가 될 거 아닙니까? 양심적 복지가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무슨 복지건 간에. 그러면서 어려울 때 서로 도와가는 그게 중요하지. 어떻게 돕겠냐 가지고 싸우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려워 죽겠는데. 흉년 와서 다들 힘들다는데 빨리 좀 도와서 죽는 사람 없게 만드는 게 급한데. 그럼 너네 주장은 보편적 복지를 하자는 거냐? 모든 집에 쌀을 주자는 거냐? 아니다. 어떤 나이대에 주자는 거냐? 아니다. 이거 가지고 싸우고 옆에 굶어주고 가는데. 그 와중에 지금 세모자 그 자살하신 분들 몇만 원 때문에 가족들이 자살하고 합니다. 그거부터 일단 막자 하는 그런 복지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양심이 빠져버리면요, 정책이 산으로 가요. 다. 모든 정치행위가 산으로 갑니다. 양심이 빠져버리는 순간. 양심을 끝까지 지키고 가는 그런 정치인들 되자, 그런 시민 되자. 이게 저희가 양심 지킴이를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제 얘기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예, 예.